네. 네. 고생하네. 예. 예, 예. 뭐 사올 거 없어. 커피 사왔어.
아유,
커피. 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고생해. 먼지는 안 나지?
예.
아이고.
엄청 좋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수고, 예, 아이고, 수고하네. 예, 예. 자, 커피 마시고.
네. 저거 해놓은 거는 엄청 좋아요.
예, 예, 그래. 먼지 안 나니까, 예. 먼지가 전혀 안 난다, 이제는. 엄청. 아, 예. 아, 먼지 안 나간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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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수고해. 아이고, 고생하네. 예. 커피 한잔 하고 해, 갔다가. 아이. 아이고, <laughs> 수고하셨어요.
예.
많이 나왔어요?
아니, 오늘 많이 안 나왔습니다.
아, 많이 안 나와요?
예, 예.
수확이 안 나와요?
예. 올해 수확이 마지기당 10개, 11개 나왔나.
아, 예. 아, 10개. 그러면 예전에하고 얼마차니?
예전에는 12, 3개, 3개, 3개 나왔는데 올해는 예, 마지기당.
아, 그럼 많이 안 나오는 거네요. 아, 그렇지.
마지기당. 근데 이것은 연마지기에서 이거 나왔어요.
예. 예.
연마지기.
예.
아, 제 것은 아닌데.
예. 아, 예전보다 덜 나온다?
한참, 예.
아, 아, 예.
올해 수확력이 떨어지네.